어, 본가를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 아이고, 올라가기 귀찮아. 분가요? 본가 임마! 어? 어떻게 본가로 올라간다는데 분가하겠습니다 얘기 나오는 거야. 요 조합으로 살덩어리를 잡아서 강인함의 반지를 먹자. 이거 있잖아? 괜찮은 방어템이야. 아, 장비 올리는 것도 무서워. 지금 돈이 없단 말이야. 만 원이 사라졌죠. 약간, 약간 엄청나게 맛있는 파티는 아니에요. 어, 살덩어리 이제 주요 애들 이 렙일 때 살덩어리 잡겠다 이렇게 그 답변을 내고 시작하게 됩니다.
Squirming, contorting, and ever expanding.
육에서 십 딜.
This horror must be unmade.
중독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확률 넣을 수 있죠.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절 확률이 낮은 것들은 기절을 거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얘네들이 뭐를 할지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죠. 이제 엉덩이가 후열을 칠 것이고 근딜을, 근접딜을 얘가 쳐가지고 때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번엔 머리를 지켜보겠습니다. 머리 지키는 거 확정이니까요. 봐봐, 더럽게 아프지.
Exposed to a killing blow.
오! 이래서, 이래서 그 성녀가 그 키를 들고 와야 돼. 여기선 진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파요.
The blood quickens.
기절만 아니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쉬어가는, 쉬어가는 차례네. 아, 괜찮아요. 이건, 이거는 우리가 넣는 딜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 그렇게 문제될 일은 아닙니다.
A momentary abatement.
네, 우리가 여기서 집어넣는 딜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 진짜 더럽게 아프죠. 얘가 행동하면 보호 끝나거든요. 하지만 보호를 다시 걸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이렇게 버텨야 되니까요. 간다! 절갯!
It is as grotesque in death as it was in life.
자, 이렇게 하시면 다크런 살덩어리를 깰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진짜 더럽게 아파요. 살덩어리 잡아서 강반이 나왔다는데 좀 의의를 두고 싶네.
하, 올빼미 떴어. 올빼미 이영재에서 좋죠?
A fresh irritant to some, a sanguine memory to me.
음, 이 질병촌 어떡할 거냐고. 이제 사육장 한 번 정도 더 돌면 은행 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그래서 이번에 한번 그 일렙 성녀랑 현상금 사냥꾼 이렇게 한번 가줘야겠어. 네, 현상금 사냥꾼이 진짜 재밌는 카드거든. 자연주의자, 최대 체력, 바늘 회복량, 속도. 뭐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laughs> 일단 오케이. 어, 벗고 있어라.
The swine draw power from their horrid markings and crude idols.
우후!
Tear them down.
이거 봐라. 이게 정차로 각이야! 자, 이거 되게 중요하죠. 개간식 각이 너무나 확연합니다. 어, 오 딜인데 이거 사 딜 넣을 수가 없을 테니까요. 땡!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방금 명중 받았는데 못 때렸죠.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역시 개간식이야. 어떻게 할까? 그냥 땡길게 이거.
How quickly the tide turns.
이거에 맞고 얘가 땡기면 얘가 성급한 사격 쓰고 얘가 이제 부질없는 헛소리를 쓴단 말이야. 아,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네.
Annihilated.
크리티컬로 잡아버렸으니까. 자, 잡았다. 그죠? 네, 유튜브로 더 봐봐야겠네요. 그 검은 성물 유튜브로 정식으로 연재하는 건 없어. 자, 끝장내기 스턴추댐. 어, 공식적으로 검은 성물을 연재한 적은 없어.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더 찾아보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야.
Their cursed champion falls.
없으니까. 찾아보지 않아도 된다니 너무 야하네요.
A handsome reward.
뭐가?
Too will resistance.
자, 이거 초상 하나가 문장 여섯 개야. 교환비로 따지자면 이거 버려도 돼. 진짜 유물 없이 운영하려니까 이 쇼, 이 또꼬쇼 하는 거 봐봐. 뭐 그래도 비밀방이 누적이 돼야지 돈을 굴릴 수가 있게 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들어가자. 자, 십만 원 은행 이십삼 조. 왠지 모르게 땡깁니다. 자, 베테랑이 진짜 진짜 무섭습니다. 삼림지대에 뭐가 있다고요? 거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섭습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걸 클리어하는데 성공을 한다. 네, 그러면 상당히 많은 양의 그 증서를 먹을 수 있게 돼요. 증서 위주로 파밍을 해서 병기창과 갑옷지유창을 순식간에 급속성장으로 때려, 때려 올리겠다는 마인드. 그게 바로 저의 마인드입니다. 오! 오! 야, 스트레스약 실화야! 뭐 공포증 있어? 어, 그런 것도 아닌데. 아, 말도 안 돼.
Unnerved, unbalanced.
얘 칠 거 아니야.
Madness, our old friend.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야바이소턴. 오케이, 일단 오케이. 도입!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Circle in the dark. The battle may yet be won.
해라! 해라! 그렇지! 받아라. 난 말했다. 받아! 그렇지! 차라리, 아, 다 받았어, 다 받았어. 고맙다, 고맙다. 다 받았다. 고맙네. 스트리트 쉔블러가 베테랑부터 기다리냐고 묻는 거지? 그 뭐냐, 어, 베테랑에서 나올 확률이 훨씬 높아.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이 길거리 전투 하나에 팔 퍼센트. What?
Behold the infinite malignity of the stars.
포르킨. 포르킨.
The ground quakes.
좋아! 개간식?
Ringing ears, blurred vision. The end approaches.
오, 좋아 좋아. 아주 훌륭한 판단. 가자. 야바라. 백오십 퍼센트 기절. 삼십 퍼센트 확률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삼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오! <laughs> 갓!
Soothed. Sedated.
야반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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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거짓말 안 치고, 오딜만 넣으면 돼? 오, 나이스! 갓!
It could be dismissed as a fever dream, if not for the corpses.
아, 맛있네! 유하! 유하! 어, 아이. 아, 유하, 유하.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핫! 씨부랄.
Success so clearly in view.
서주의 촉수상. 이 지랄 났네, 그냥, 씨.
Or is it merely a trick?
그래도 졸라 빨리 잘 모은 거 알아? <laughs> 그래도 증서 졸라 빨리 잘 모은 거 아니? <laughs> 나 굉장히 마음에 든단다, 얘. 아니, 뭐 은행을 지었으니까 이 최대한 snowball을 굴리자라는 마인드인 거지. 쉠블러 나와야지. 그냥 비밀방, 비밀방을 못 찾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해야 되겠다.
Exposed to a killing blow.
이 반드시 비밀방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굳이 그럴,
Diminished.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이 못 찾는 게 당연해.
이 정찰확률 꼬라지로는 못 찾는 게 당연한 거야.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아, 이 단 도축. 이건 도무지 안 되겠는걸? 어, 이 짓을 해야겠어. 어? 크리티컬 힐로 매만져줘도 어, 내가 짜증나는 거는 막을 수가 없어.
The
아, 왜 이걸 안 맞는 거야? 한 번 허용. 하자마자 괴혈병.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진짜 도축 존나 짜증나. 진짜 너무 아파. 뭐 회복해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빠따.
A devastating blow.
속도 일, 속도 사. 설마 속도 사가 속도 일을 지고 중몬이 넘기는 그런 눈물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겠지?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어, 어, 도축 아파. 여기서 데칸 정찰. 오, 그렇지! 그래도 비밀방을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그 좋은 수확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깔끔하게 잘 먹었지 뭐. 불완전 연소가 됐어. 돌아가죠. 방법이 없으니까.
The twisting tunnels seem a little less impossible.
예, 쉔블러는 안 나왔단다. 예. 현현 조합으로 되게 깔끔하고 진지하게 가보도록 합시다. 꽤 재밌다고요 이거. 어쨌든 이렇게 되면 얘가, 얘가 빠른 애고 얘가 느린 애란 말입니다. 느린 애가 그 딜을 받아줘야 돼요. 자, 현상금, 현상금 둘이서 가는 조합도 생각보다 괜찮답니다. 음, 한번 그, 그 느껴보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그 뭐야, 둘 땡겨치기를 할 수 있다. 땡겨?
Precision and power.
치기. 치기.
Annihilated.
아, 이걸 못 잡네. 하지만 얘 속도 빨라요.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자, 표식으로 방어 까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어떡할 거야? 얘네들 되게 불쌍해졌네.
Their formation is broken.
표식.
Maintain the offensive.
이거 스킬 쓰면 불 안 들어오는 거 어떻게 해결했냐고. 그 다크런 모드가 따로 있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빛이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굉장히 끔찍한 모드가 있어. 아, 아니네, 아니네. 그럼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는 성전사를 믿자. 끌어치기.
Well struck.
성전사가 잡아주긴 하겠지만 뭐? 핫! 좋죠? 인간 주댐? 인간 주댐. 아, 피 없이 잘 잡았다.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핫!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자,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이연상금이다. 추천 조합이야.
Beacons in the darkness, stars in the emptiness of the void.
여기가 왜 글로 가?
Curious methodologies.
어, 기벽 제거를 two track으로 할 수 있게 됐어. 이제 그 뭐야 돈이 되니까 이제 이제 은행으로 돈이 조금씩 늘고 있으니까. 아, 해안만 버리는 거는 멀록이 존나 아프기 때문이야. 아니요. 안뜰 농장은 횃불 백입니다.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한가 봐요. 해안만에서 많이 터져본 결과 해안만은 도는 게 아니라는 결론을 내려버렸어. 기벽과 탭으로 바른다면 어때요? 그래도 어렵다고요.
아, 조강지처가 좋더라. 다키스던전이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죽마고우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자닥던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